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월 육일 영유아 유치 주일 오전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말씀 들은 친구들은 아멘해. 말씀 들은 친구들은 아멘해. 눈은 반짝이면서 귀는 쫑긋 세우고 은혜 받은 친구들은 아멘해. 좋아요. 우리 친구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이 하나님 안이 제일 안전해요 입니다. 함께 우리 율동으로 해볼까요? 시작! 하나님 안이 제일 안전해요. 안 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은데 다시 해볼게요. 시작! 하나님 안이 제일 안전해요. 하나님 안이 제일 안전해요 라는 제목으로 스가랴 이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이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음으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아멘. 우리 친구들, 친구들이 이렇게 좋아하는 블록으로 장난감을 만들었는데 옆에 친구들이 장난쳐서 혹은 다른 이유로 이 장난감이 이렇게 무너진 적이 있나요? 그때 우리 친구들의 마음은 어땠어요? 매우 실망스럽고 다시 만들고 싶었어요? 다시 만들고 싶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슬퍼하는 마음처럼 슬퍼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어요. 누구라고요? 이스라엘 사람들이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옆에 다른 나라가, 힘센 나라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렸거든요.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서로 으쌰 으쌰 하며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쌓아 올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옆에 다른 나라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서 비웃었어요. 너희들이 이걸 다 다시 지을 수 있을 것 같아? 하며 비웃고 자꾸 괴롭혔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힘들었을까요? 안 힘들었을까요? 뭐라고요? 맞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전을 만들다가 멈추었어요. 시간이 흐르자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만들길 원하셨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열심히 만들고 있었는데 만들지 못한 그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회복시키길 원하셨어요. 그런데 화려하고 반짝반짝 빛나는 성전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성전을 원하셨어요. 누가 지켜주시는 성전이라고요? 맞아요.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성전을 원하셨어요. 많은 사람들은 비나이다, 나를 지켜주세요 하며 그물상을 만들고 다른 적군들이 쳐들어올 수 있으니 튼튼하게 높이 높이 쌓아올리자 하며 성을 만들어요. 하지만 이 그물상과 이 성을 우리를 지켜줄 수 있을까요? 우리를 백 퍼센트 지켜줄 수 있을까요? 맞아요. 아니에요. 이 내가 만든 그무상, 내가 만든 성을 나를 백 퍼센트 지켜주지 못해요. 내가 아무리 태권도 해도, 나한테 아무리 든든한 부모님이 계셔도 나에게 하나님이 없으면 백 퍼센트 안전하지 못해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이 매일매일 지켜보시고 매일매일 우리 친구들이 안전하게 바라보고 계셔요. 우리 든든한 하나님을 믿는 친구들만 아멘! 안 들리는데 다시 아멘, 아멘! 좋아요. 우리 그러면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다 같이 기도해 볼까요? 오른손 반짝반짝.
오른손이 올라갑니다. 반짝! 왼손이 올라갑니다. 반짝! 하늘에서 만났습니다. 예쁘게 내려옵니다. 기도합니다. 전도사님 따라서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 안이 제일 안전해요. 다른 것들을 믿지 않고 하나님만을 백 퍼센트 믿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믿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이 정성스럽게 가지고 온 헌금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칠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기쁜 나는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기쁜 나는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아멘. 자, 우리 광고 시간이에요. 친구들, 전도사님을 우리 친구들이 보고 싶고 안아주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전도사님은 매우 슬퍼요. 하지만 우리 저번 주 말씀처럼 예수님이 부르신 그곳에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저 여기 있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친구들이라면 전도사님은 너무 행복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부르신 그곳에 지금 있나요?
그러면 전도사님은 지금 매우 너무너무 기뻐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부르신 그곳에 항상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리딩 바이블을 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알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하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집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